진짜 재밌었어. 한 3시간 태운 것 같아. <laughs> 아, 계단 하나만 뽑을까?
3시간 태웠지. 뭐야?
모모짱이었으면 좋겠다.
뭐뭐?
가자. 사실 누가 나와도 다 좋으니까 뭐. 다 귀여우니까. 누구야?
아이라 같은데?
아이라?
아이라다. 머리 색깔이 아이라 같아.
귀여워 얘도. 응, 그러게. 빠르게, 빠르게 돌고, 빠르게 돌고, 20분 만에 돌고, 다음 일정 소화하러 가겠습니다. 출발. 알겠어. 아, 가로수에 꽃폈어요. 예쁘다. 가마도 지옥은 시간이 부족해서 안 될 것 같아요. 바로 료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여기 가로수 예쁘다. 꽃이 펴 있어. 네. 이번엔 저 산을 달릴 일이 없네? 그지? 아닌가? 후쿠오카 들어갈 때 달리나?
아니야. 오늘은 나 지금 고속도로로 안 갔어.
고속도로로 가니까. 언제 가도 좋네. 이 민둥민둥한 거. 와.
난 이런 데도 또 맛있네.
응.
이런 느낌.
<laughs> 도착했습니다. 아, 별장에 온 것 같아요. 마음도 편하고, 아, 냄새도 좋고. 들어오는 길도 진짜 사랑스럽죠. 진짜 작은 정원 다. 키교였네, 방 이름이. <laughs> 키도 예쁘다. 이번에는 별관 아니고 본관에서 묵어보려고 해요. 이 방은 처음 자보는 것 같네요. 구조는 똑같아요. 화장실, 그리고 이 안쪽에는 침대, 이거 너무 많이 샀고 <laughs> 냉장고, 렌지, 쓰레기통, 그리고 차랑 뭐 이런 거. 그리고 바깥으로 나가면 예쁜 정원이랑 매미 소리가 나네. 훌륭하죠? 방에서 기차가 지나가는 게 보이네요. 우와. 에, すごい. 또 와버렸다. 또 와버렸다. 히히히.
이런 것도 있었네. 오늘도 포크카레 샀어요. 이 안에 들어있는 돼지고기가 진짜 말도 안 되게 부드러웠었거든요. 빵 어제, 아니야, 어제 많이 사서 빵이랑 같이 먹지 뭐.
빵 찍어 먹는다며. 그거 찍어 먹을 수 있어? 카레?
잘려나? <laughs> 모르겠네. 아, 근데 빵을 너무 많이 사가지고. 와, 여기 살면은 이런 거 해먹고 싶다. 우와, 회도 판다.
필렛으로 파네.
와, 당신 오늘 먹든지 아까 뭐 노래를 하던데?
아니야.
아니야? 와, 이거 아까 수족관에서 본 애들처럼 생겼어. 우와. 야, 진짜 동네 마트에서 파는 게 선도가 이래도 돼요? 진짜, 와. 눈이 반짝반짝해. 오늘 아침에 방금 잡은 것 같아. 와, 사고 싶다, 진짜. 에이, 닭상 값졌다. 야, 일요일에 오니까 예약 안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바깥에 웨이팅이네요. 다행이다. 이런 게 있었나? 와, 그래, 오이시거나.
와, できますか 아, 또, 왕.
고생했어, 뛰어오느라고. <laughs> 응, 그러네, 있네. 정말 맛있었습니다. 응, 그러네. 오늘의 회, 오늘의 회가 있네.
와, 진짜 덥다.
불 앞이니까 더 더울 것 같아.
그래도 살만해.
그 정도는 물어볼 수, 그럼 더 자주 와야겠네?
관광객들 많이 올 거야.
<laughs> 아, 뜨거, 뜨거, 뜨거. 이거는 야사이노 모리아와세.
밥 나왔다, 밥.
고항. 뭐야, 그게?
그런 거.
오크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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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크라다!
하나가 두 개 먹네?
오크라야!
하나가
어머, 너무 예쁘게 올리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에어시서.
별로 붙였네.
야, 진짜 기름 올라오는 거 봐라. 진짜 예쁘다. 다다 지지다요? 이거 연기 괜찮은 건가? 혹시 잊어버릴 수가 없지. 머리 색깔도 그렇고. <laughs> 아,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여기 있는 것도 진짜 너무 좋아. 진짜 다 맛있어. 고기야 뭐 당연히 맛있고요. <laughs> 야채는 이렇게 다 태워 먹어야 제맛. 진짜 달아. 진짜 답니다. 폭력적인 비주얼. 오크라 진짜 맛있겠다. 너무 맛있어?
내가 먹었던 우설 중에 제일 맛있어.
<laughs> 우설, 내가 먹었던 우설 중에 제일 맛있어?
아, 오늘도 우설 진짜 맛있어.
<laughs> 규탕 최고야?
규탕 최고네. 최고야, 역시 규탕이.
<laughs> 어, 찬양해줘.
여기는 고쿠조인 이유가 있어.
아, 그래?
토쿠조 아니야, 고쿠조야.
아, 그래? 토쿠조잖아, 그때 토쿠조. <laughs> そうですよね. 짠. 이거 김치 진짜 맛있었는데. <laughs> 왜 저래?
아니야, 그거.
왜 저래? 타치가 뭐라고?
이거 많이 들어간다.
<laughs>
되게 굉장히 행복하게.
당연히 그 야사이 모리아와세 추가해야죠. 나왔으니까 한잔해. 짠. 싫어.
아까 지금 뭐 가져오지. 동영상 아니야?
응, 상관없어. 야, 지글지글 봐봐봐. 진짜 예쁘다.
뭐,
아, 동영상에 탄력을 찍어줘야 돼? 가만히 있어도, 아, 알았어. <laughs> 야비지 무기 또 그로키리 술?
그렇게 어떤 거가?
야바비진 구매 로크데.
안녕하세요.
있어? 아, 근데 여기 혀에 나 팔 닿으면 뒤어서 아플 것 같아. 고마워. 에? 왜?
こんばんは、月が綺麗だね。
今日も満月ですね。
こんばんは。
実は、
月が綺麗だね。
あ、月が綺麗です。実は、昨日が満月ですけど、今日は十分ですね。
月が綺麗だねは、ちょっと、告白していますよ、私。
うん。そうですよね。
あなたって。
今日十分。美味しかった。
いいね。
いいね。
いいだろう。
いいですよね。
そっか。
行こう。行きましょう。 나도 알아. 먹을 수 있을까?
와, 이건 아니야. 오늘은 못할 것 같아.
아, 눈 토할 것 같아.
진짜 못할 것 같아. 이거는
근데 타마고 진짜 맛있어 보인다. 와, 토할 것 같아.
도전을 할 수가 없어. 근데 오늘 진짜 아쉽긴 하다.
挑戦しますよね。
아니.
できない？
이거 되긴 이거 완전
卵はできる、できると思う。できない？
틀리지.
<laughs> 아, 그걸 먹는다고?
아니, 그 약간 이
아, 치킨을 먹는다고? 아, 아.
자, 이제 술 사서 탕에 지지러 갑니다. 출발. 길 좋은 거 맞아?
아, 좋아. 풀이 없어서 그렇지 생각보다 잘 나와 있어.
아, 그래? 이게 아까 사장님 알려주신 길. 다요네.
응, 조심해 들어가세요.
구와.
아니, 괜찮아. 조용히 해, 조용히.
아, 조용히 해.
너무 우리 다 주무실 테니까.
아니, 화장실 가고 싶지만 너무 만개쓰잖아. 길에. 왜? 그 땡기면 있는 것 같은. 여보, 이거 개구리 자판기네. <laughs> 귀여워. 어떡해. 개구리 자판기야. 어떡해. 미안해. 그만 만져, 여보. 당신 손가락 또. 다 왔습니다. 마지막 안주랑 술이랑 여기 벌레 어떡하지? 여보, 벌레 치워줘.
어디?
여기 벌, 여기 벌, 이거 벌레. 미쳤어. 짱 맛있어. 시스.このプールで雷な呼吸じゃなくて 왜 저래?
雷の呼吸。
여보, 이거 근데 너무 초코빵 같이 안 생기고 맛있겠다. 아, 술 취해.